Don't accept. If it don't involve money, then I don't accept. Go a little something like this.
어, 토스보다 물론 공방은 뭐 세종족 다 하지만 일 대일에서 도희형의 주중은 또 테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토스보다 좀 더 자신 있어 하지 않을까. 테란이 근데 좀 더 불리하긴 해요. 불리한데 그래도 주중이니까 자신감은 아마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곱 시에 위치한 깝도이 도희형이고요. 자, 그리고 아홉 시 토스 뚜까 랜덤, 네, 랜덤형입니다. 자, 옆자리예요, 옆자리. 어, 자, 이렇게 되면은 빨무에서 옆자리에 걸리면 초반 기준으로는 토스가 좋아요. 왜 좋냐면 어차피 초반부터 중반까지 찌르고 공격을 가는 거는 토스 입장이기 때문에 러시거리가 가깝고, 그렇다는 것은 셔틀 보내기도 가깝고 정면으로 들어가기도 가까운데, 다만 중후반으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옆자리일수록 테란이 좋습니다. 왜 테란이 좋냐? 이 언덕을 이용을 해가지고 탱크 띄우고 조금 조금씩 전진해가지고 넥서스까지 가기가 너무나도 수월하다 라는 거. 그래서 초반을 테란이 만약에 잘 버텨내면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도희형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자리이긴 합니다. 하지만 테란 입장에서 이 옆자리 토스에 초반부터 들어오는, 초중반에 들어오는 뭐 셔틀 견제나 정면, 뭐 리버 이런 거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막을 수 있느냐가 관건이에요. 음. 자, 일단 센터부터 가는 거는 혹시 모르는 토스의 센터 게이트 전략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각 서치. 센터 게이트만 아니면은 삼 barracks에서 더블 command를 가는 전략을 테란들은 대부분 선택을 하는 편이에요. 상대가 만약 센터 게이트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더블 command를 빨리 가기보다는 조금 더 많이 꾸준하게 생산하면서 벙커 짓고 약간 방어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거고, 센터 게이트가 아니면 상대가 웬만하면 fast dragoon 아니면은 이렇게 입구 막고 더블 넥서스를 많이 선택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벙커 없이 더블 command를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자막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기 칠판 있죠, 칠판. 음, 여기 보시면 돼요. 자, 삼 barrack 옆자리인 거 확인했습니다. 가스는 없고요.
자, 투포토. 지금 어, 전판이랑 사실 초반 build가 약간 다른 게, 도희형 같은 경우는 선포지 이후에 더블이었고, 지금 랜덤형 build는 땡더블 nexus 이후에 포지. 그렇기 때문에 토스 입장에서는 썩 나쁠 건 없고, 도희형 입장에서도 사실 뭐 나쁠 건 없어요. 지금 투포토인 거 봤으면은 아, 상대 더블 넥이네 라고 어느 정도는 예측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아, 엠베, 아, 깜짝이야. 몰래 barrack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거 엠베, 근데 뭐 이거 엠베도 사실 좋아요. 왜냐면 상대가 더블 nexus에서, 아! 자, 여러분 이 build는 뭐냐면 더블넥 dragoon reaver build인데, 어, 보통 빨무에서 입구에 photo를 두 개를 건설하면 테란은 일 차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얘 견제다. reaver 아니면 뭐 templar 혹은 dark tech를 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더블넥을 올리면서 패드예요. dragoon으로 입구 쪼이면서 reaver 타이밍에 reaver 한번 또 내리면서 흔들어 제끼겠다라는 마인드죠. 근데 도희형은 또 엠베를 여기다 지어가지고 정찰을 가요. 이거는 진짜 nice합니다. 도희형 입장에서는 상대의 build를 꼼꼼하게 지금 체크를 해가지고 오 게이트까지 늘어났네. 어? 얘 봐라. 얘 지금 아둔 없네. 견제 안 탔네. 그러면은 나도 입구 방어. 이렇게 딱 되는 거거든요. 자, dragoon인 거 봤습니다. 그리고 오 게이트인 거 보면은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벙커 박죠. 도희형. 그렇죠. 정면만 막으면은 초반은 잘 넘길 수 있다라는 마인드예요. 왜냐면 상대는 견제가 아니기 때문이죠. 아, 이 엠베가 사실 터지긴 하는데 근데 이 정도 값어치 한 거예요. 그죠? 그만큼 자원을 또 효율적, 효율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 어, 상대 견제가 느리네? 그러면은 내가 turret을 좀 덜 지어야지. 그럼 그 자원으로 뭐 벙커를 지을 수도 있는 거고, 상대가 견제인가 물량인가를 모르면 벙커도 짓고 turret도 지어야 되는데, 일단 turret 자원 자체는 아낄 수 있으니까 테란 입장에서도 뭐 사실 저 엠베가 그닥 아깝진 않습니다. 자, 이제 사업이 돼요. 이거 repair 살짝 해야 됩니다. 아직까지 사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이죠. 아직까지 시간이 좀 걸려요, 사업까지. 이거 터지면은, 어, 근데 이거 터지면 대참사인데요, 여러분. 사업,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거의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아직 진짜 많이 남아있습니다. 타이밍이 오 분 이십 초면은, 자, 절반에서 아주 조금 더 많이 됐네요. 자, 사업 됐고요. <clears throat> 자, 이러면서 투로워, 투로워. <laughs> 자, reaver죠? Reaver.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자, dragoon에다가 이제 reaver 나오면은, 어, 뭐 정면 한 번 더 두드릴 수 있고, 타이밍에 맞춰서 도희 선수는 탱크 나와줘야겠죠.
자, 오 벙커 좋네요. 뒤쪽에 two turret. 혹시 이거 two turret을 짓는 이유는 솔직히 하나만 지어도 되는데 혹시 dragoon이 딱 와가지고 터렛이 하나일 경우 때린 다음에 dark templar가 올까봐 이제 안전하게 two turret을 지어놓은 거예요. 어, 굉장히 안전하게 하네요, 도희형. 상대에 혹시 모르는 이제 점사 터렛 이후 다크까지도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더블 command, 그리고 랜덤 형은 넥서스 하나 더 추가해가지고 자, 캐리어네요. 이게 여러분 캐리어를 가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처음에 위치 보고 말씀드렸다시피 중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뭡니까 여러분, 옆자리는 테, 이 언덕이 테란 거란 말이에요. 여기에 탱크 배치하고 여기에 탱크 배치하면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전진을 하는데 그거를 단순 지상병력으로 막기에는 물론 막을 수도 있지만 비효율적이죠. 내 병력이 그만큼 많이 죽기도 하고 그렇다고 백날 셔틀만 쓸 수도 없는 거니까 그냥 바로 캐리어를 가버립니다. 이것도 지금 좋은 판단이에요. 랜덤형 입장에서는 아주 나이스 판단입니다. 언덕 탱크 같은 거는 캐리어로 솔직히 점사하면 금방금방 또 잡지 않습니까? 캐리어가 죽지 않는 선에서 interceptor만 터지면서 제거를 할 수 있으니까요. 자, 탱크 둘. 이것도 참 까다롭게 잘하네요. 패드였다 보니까 dragoon이 많고 그 많은 dragoon을 지금 공격적으로 쓸 수 없으니까 어떻게든 상대 입장에서는 좀 거슬리게 터렛 라인 제대로 못 들어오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삼 로보틱스. 자, fleet beacon 위쪽에다가 건설하고 있어요. 와, 근데 테란도 전혀 나쁠 게 없어, 상황이. 지금 도희 형도 지금 견제를 한 번도 안, 안 당했고 빨무에서 지금 인구수가 구십 대 백십이면 테란이 진짜 괜찮은 거거든요, 여러분. 사실상 빨무에서 아 그래 이 게임 지금 팽팽하다 라고 할 정도면 프테전에서 인구수가 정확히 한 일 점 오 배 정도가 나면 테란 입장에서 어? 할만하네라고 느끼는 정도예요. 뭐 한 그러니까 인구수가 뭐 백오십 대 백 정도? 그 정도만 돼도 테란이 괜찮은데 지금 뭐 이십 정도 차이라는 거는 테란이 충분히 할, 할만하다는 거예요, 이 게임은. 자, 언덕 이제 또 이용해 봅니다. 랜덤 선수는 캐리어 찍었어요. 근데 이거 도희 형이 뭔가 좋다, 상황이. 어, 캐리어가 지금 설사 나오더라도 두 마리가 나오는데 두 마리로 사실상 뭐 할 게 없죠? 도희 형의 전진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옆자리에 이 점을 너무 잘 사, 어, 자, 이거 스캔 때리고, 자, 자, 사십오 킬. 자, 랜덤이 형. 자, 이거 못 막아요. 이렇게 되면은 계속 드랍 계속 오르는데 막기 너무 빡셉니다.
설사 이거를 지금, 어, 그래도 살인번네요. 이걸 잘 막는다 해도 도희형은 견제를 안 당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사탱크가 계속 나온다는 거죠. 나오면 내리고 나오면 내리고 나오면 내리고. 하지만 랜덤형이 올킬을 당한 상황에서 이거를 꾸준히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잘 막아낼 수 있을지가 좀 의문인데. 아, 자, 폭드 갑니다. 자, 도희형 그래도 대비는 안 되어 있어요. 자, 이거 사립, 어, 근데 command 깨질 수도 있겠는데요, 여러분. 이 정도면? 이거 혹시 zealot 있나요? 리버 운빵할 수 있는? 아, 근데 zealot이 없네. 이러면은 깰 수는 없네. 리버 두 마리는 아까 어디 갔대? 아까 있지 않았나? 사리버 아니었나? 아까 터졌나요? 이거 막다가? 자, 근데 이거 리버 타 있습니다, 여러분. 아, 아, 내리자마자. 자, 그래도 two reaver! 자, 잘 막았고. 랜덤형 all kill이 너무 큰데요, 여러분. 지금. 만약에 토스가 all kill을 안 당했으면 사실 괜찮, 괜찮아. 왜냐면 캐리어가 어찌됐든 간에 찍혔고 자원이 만약 있었으면 지금 이거 또 찍었겠죠? 또 찍으면서 견제 조금 조금씩 중간에 캐리어가 쌓이기 전 타이밍에 해주고. 아, 캐리어 아싸리 취소했네. 랜덤이 형. 워낙 불리하다 보니까 그냥 안 갔네요, 여러분. 캐리어 취소하고 일단은 포토랑 지난 병력으로 막고 보자라는 마인드인데 막기가 너무 빡세다. 아, 다크는 그래도 판단 좋네요. 자, 근데 또 와요. 어, 너무 가난하다. probe를 한두 부대 정도만 살렸어도 랜덤형 입장에서는 어, 어쩌지 좀 막아볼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좀 한계가 보이네. 유닛 숫자에서. 자, 또 와요, 또 와요. 이 터렛까지 지으면 이제 다크도 안 통하죠. 자, 와, 그래도 리버, 와, 그래도 잘 맞긴, 효율적으로 잘 맞고는 있습니다, 여러분. 자, 지지 나오면서 일 대 일 스코어까지 갑니다, 여러분. 네, 수고, 수고.